유럽과 일본을 휩쓸고 있는 K-팝의 열기 정말 대단한데요. 아이돌 스타들을 양성할 일명 K-팝 스타 양성소가 경기도 오산시에 들어서게 됐습니다. 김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국을 넘어 세계를 휩쓸고 있는 K-팝. 탄탄한 춤과 노래 실력, 화려한 무대 매너로 해외 팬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. 소녀시대와 샤이니, 슈퍼주니어 등 K-팝을 이끌고 있는 아이돌의 산실 SM엔터테인먼트가 경기도에 옵니다. K-팝 스타 양성소를 경기도 오산시에 설립하기 위해서입니다. 오산시 양산동 일대 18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SM 스튜디오 3곳과 국제학교가 연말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전 세계 유망주들을 모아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글로벌 한류 스타를 양성하게 됩니다.
저희는 이제 국경도 없는 그러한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었던 전 세계 인재들을 모아서 우리가 교육을 시키고 다시 전 세계로 나가는 그러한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었습니다.
그 일대의 개발을 통해서 이 학교가 지금 조금 불편한 자리입니다만은 더 쾌적하고 접근성이 좋고 주변 여건이 더 문화적으로 좋은 조건을 만들어내는데 주력할 계획입니다.
제2, 제3의 소녀시대와 슈퍼주니어를 배출하는 K-팝 스타들의 산실로서 경기도가 K-팝 열풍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G뉴스 플러스 김유영입니다.